가보자. 아, 내가 제이슨이네요. 애미야! 국이 짜다! 할 수가 있겠네요.
They're out there, Jason. Find them and get your revenge.
안녕하십니까? 거기 아무도 없나요? 저기요. Hello. Anybody there? Open the door, please. Open the door, please. 오.
Jason, my boy, do you know what is?
아, 이게 왜 맞아, 이게! 야!
No matter what they do to you, you cannot die.
야!
You can never die.
이런 그지 같은 게임. 피했는데 왜 맞죠? 여기 다 깨놔야지. 여기 다 깨놓고 천천히 잡으면 돼요. 아, 이제 문이 잘 안 부셔져. Hi! Oh, nice catch! Open the door, please. Jason is here. <laughs> 문 좀 열어주시면 안 될까요? 밖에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반갑습니다. 가셔야죠, 이제. 어디 가세요? 미안합니다, 한국인끼리. 미안해요. 다음 생에 봐요.
Yes. Yes. Kill for mother.
또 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체력 빨고 가자. 표창 맞추기가 이렇게 힘들어졌냐? 어디지? 아, 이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문 좀 열어주시면 안 될까요? 문 좀 열어주세요. 문 좀 열어 주시라고요, 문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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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네. 아!
They want to hurt you, Jason.
포켓나이프!
Don't let them.
그지 같은 거 다 죽여버리겠어. 기름 넣고 있을 거야, 아마. 기름 다 넣었나? 아니, 두 명 있나 본데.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다고 인사를 받아줘야 될 거 아니야? 어른이 인사를 하면, 인사를 하면, 하! 포켓나이프.
They want to hurt you, Jason.
애미야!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Don't let them.
국이 짜다! 애미야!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물 좀 넣어달라고. 내가 그렇게 잘못했냐고.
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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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건물 들어가, 건물 들어가, 빨리 건물 들어가.
어디 가냐고!
안녕하세요.
어디 가냐고!
안녕하세요.
안녕 못하다고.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긴! 집에 간다고.
안 맞았는데. 일로 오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일로 오세요.
아이고, 삭신아.
할아버지 허리가 아프시죠?
할아버지? 죄송해요. 저희 할아버지가 약간 치매기가 있어가지고. 할아버지 일로 오세요. 할아버지 그쪽 아니에요. 일로 오세요. 거기 화장실 아니에요.
아이고, 문 좀 열어달라고 내가 몇 번을 말을 하는데. 왜 소리 안 난다. 됐다. 됐다. 아, 밖에 있네. 아이고! 아파요!
They want to take you from me, Jason.
많이 아파요!
Don't let them.
아이고, 애미야! 여기서 이상한 짓 하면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이 녀석아! 에이, 쓰레기구만.
That's my boy. Hunt them down and make them pay.
놀아줄 때 멀리 멀리 도망가셨어야지, 이 녀석 이거. 문 열어주세요. 잘 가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뭐야, 이게 안 맞아. 옛날 같지 않다, 정말. 옛날 같지 않아. 저기 뭐 어디지?
왜 이렇게 안 부서져? 아, 존나 안 부서져. 야, 이걸 왜 부셔? 아, 참말로 창문 부실라 그러는데 왜 자꾸 이상하게 부셔지지? 애미야! 국이 짜다, 애미야! 물 좀 넣어라, 애미야! 이상한 짓 하지 말라니까.
That's my boy. Hunt them down and make them pay.
Fuck! Who is that? My God!
애미야! 애미야, 뭐하냐, 애미야! 애미야! 애미야!
Get up, Jason. Find them. Kill them.
아, 이렇게 모여서 뭐라도 해보시겠다. 애미야! 애미야! 국이 짜다! 허리 좀 피고 다녀라.
Don't stop, Jason.
늙어서 나같이 된다.
They deserve to die.
으아!
Make them suffer like boy.
늙어서 나같이 된다고.
Do you know what your gift is? No matter what they do to you, you cannot die. You can never die.
이쪽으로 가자. 애미야! 당당하게 허리 펴고 걷기. 예.
That's my boy. Hunt them down and make them pay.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They want to hurt you, Jason.
흐!
Don't let them.
앙! 어디 갔지? 어디 갔나?
가자! 다다다다. 허리가 보라져 버렸네.
Don't stop, Jason. They deserve to die. Make them suffer like we did.
어디 갔냐? 오케이, 준비되셨나요? 아, 버그 걸렸어! 그지 같은 게임.
They want to hurt you, Jason. Don't let them.
가자! 요가하자, 요가! 이야! 이야! 아! 으아! 어머나?
That's my boy. Hunt them down and make them pay. My sweet, sweet Jason. Mommy is proud of you.
다 죽였어, 다 죽였어.
Now come home. <laughs>
빠르다고? 아, 많이 느렸는데? 좀 많이 늦었어. 비회원 시청인가 보죠. <clears throat> 비회원 시청이면 그렇게 뜨기도 함. 아, 미션은 글러 먹었고. 흑형이나 할까?
왜 이렇게 사람이 없죠? 애들이 이제 나랑 안 놀아줘요.